뉴클린, 자동 치약 디스펜서의 새 이름 신제품 버전 뉴클린. 기존 디스펜서 사용 시 불편함을 완전 해소. 아직도 치약을 손으로 짜십니까? 치약을 손으로 짜고 계신다면 뉴클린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치약량이 많으셨다고요? 뉴클린은 치약의 양까지 조절할 수가 있어 원하는 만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진공 펌프의 원리를 사용하므로 우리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어 편리합니다. 세균 걱정이 되셨나요? 뉴클린은 살균 기능이 있어 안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기존 시중에 나와 있는 디스펜서의 불편함을 모두 보완한 새 제품 뉴클린. 욕실에 꼭 필요한 치약 디스펜서. 집에서, 사무실에서, 기숙사, 공공장소에서도 어디서나 필요한 치약 디스펜서 뉴클린. 깔끔한 욕실 문화를 창조합니다. 자동 치약 디스펜서의 새 이름, 신제품 버전 뉴클린. 치약을 손으로 짜고 계신다면 뉴클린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